예키 친구들 안녕, 나엘쌤이에요. 오늘 읽어줄 이야기는 마법의 정원이라는 이야기예요. 잘 듣고 어떤 재미난 내용이 담겨 있는지 들어봐요. 그럼 시작할게요. 화창한 어느 날, 미나와 토토는 항상 놀던 정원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어요. 미나가 놀던 정원은 여러 가지 꽃이 피어 있어 꽃을 구경하며 놀기도 하고 울창한 나무가 많아서 햇빛이 강할 때는 그늘에서 낮잠을 자기도 했어요. 하지만 잡초들이 계속 자라면서 꽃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고 나무들도 영양분을 빼앗겨 시들기 시작했어요.
이 정원은 한때 정말 아름다웠던 곳이었어. 다시 예쁘게 만들어야 해.
토토는 미나의 이야기를 듣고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laughs> 좋아. 우리 힘으로 잡초들을 뽑자.
미나와 토토는 함께 정원에서 잡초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잡초는 뽑아도 뽑아도 점점 더 많이 자라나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미나가 힘겹게 잡초를 뽑고 있을 때 토토는 짧은 다리로 바닥을 빠르게 달리며 말했습니다.
이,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어.
잡초를 뽑는 일은 생각보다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푸른 빛이 정원에 퍼지더니 신비로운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안녕, 친구들. 나는 이 정원의 지킴이야. 너희가 정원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았어. 내가 도와줄게. 미나는 정원 지킴이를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아, 정원 지킴이님, 정말 우리를 도와주실 건가요?
그렇단다. 이 정원에는 특별한 마법이 숨겨져 있어. 하지만 잡초가 자라나는 동안 꽃들은 제대로 피지 못해. 정원 지킴이는 미나와 토토에게 특별한 씨앗과 삽을 주었습니다. 이 씨앗은 마법의 씨앗이야. 땅에 심으면 예쁜 꽃들이 피어날 거야. 잡초를 뽑은 자리에 씨앗을 심어봐. 그리고 이 삽으로 잡초를 뽑으면 그 자리에는 더 이상 잡초가 자라지 않을 거야.
미나와 토토는 정원지킴이가 준 삽으로 잡초를 다시 뽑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정원지킴이의 말처럼 그 자리에는 더 이상 잡초가 자라지 않았어요. 미나는 마법의 씨앗을 심고 나머지 잡초들도 뽑았습니다. 토토도 미나가 뽑은 잡초들을 치우며 서로 도와가며 일을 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어. 정원이 다시 피어나도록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잡초를 거의 다 뽑았을 때쯤 처음 심었던 씨앗에서 싹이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와, 드디어 자라기 시작했어. 이 꽃들이 정말 예쁠 거야.
정원은 점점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잡초가 줄어들고 마법의 씨앗들이 초록빛 싹을 내밀기 시작했죠. 미나는 새싹들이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며 기뻐했습니다.
이 정원이 예쁘게 피어나면 많은 친구들이 와서 놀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모험을 하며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을 거야.
다음 날 아침, 두 친구는 일찍 일어나 정원에 갔습니다. 놀랍게도 다양한 색깔의 꽃들이 활짝 피어 있었어요.
봐, 꽃들이 정말 예쁘게 피었어. 우리가 해낸 거야.
정원은 이제 환상적인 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 분홍색 장미, 노란 해바라기, 보라색 라벤더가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치를 만들어냈습니다.
미나, 여기서 놀면 정말 행복할 거야. 이곳은 우리의 마법의 정원이야.
미나와 토토는 기쁜 마음으로 정원에서 뛰어놀며 꽃과 나무를 돌보았습니다. 정원에 마루가 날아다니고 새들이 지저귀며 함께 어울렸습니다. 정원을 이렇게 사랑해주어서 고마워. 이제 많은 친구들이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야. 미나와 토토는 정원에서 다양한 놀이를 즐겼습니다. 그들은 꽃 사이를 뛰어다니고 마루를 쫓아다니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laughs> 우리 정원은 이제 모두의 놀이터야. 여기서 매일매일 즐겁게 놀 수 있어.
이제 미나와 토토는 매일 정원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놀며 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지켜보며 행복한 날들을 보냈답니다. 두 친구는 언제까지나 정원을 사랑하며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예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친구들은 꽃과 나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나엘쌤은 요즘 꽃을 키우고 있는데 이제 막 싹을 틔우기 시작했어요. 친구들도 방학에 꽃이나 과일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친구들, 오늘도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요. 잘 자요.